네, 맘편한님들 반갑습니다. 무의식 정화 잘 하시고 계십니까? 이제 오늘은 그냥 좀 가볍게 이제 마음 공부 또 무의식 정화에 대해서 이제 그냥 얘기 나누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. 먼저 여러분들께 채널을 하나 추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아마 우리 맘편한님들 중에 이미 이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이 꽤 계실 것 같아요. 채널명은 유유자적이라는 채널이고요. 저도 오늘 그냥 우연히 처음 들어가 봤는데 무의식 정화에 대해서 굉장히 상세하게 잘 알려주시는 분이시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제가 그 영상을 다 볼 수는 없어서 또 오늘 제가 처음 들어가 봤기 때문에 이제 그 홈에 대표적으로 떠 있는 영상 하나 봤고, 그리고 그 뿌리 차크라 싱잉볼 또 그 영상이 있어서 그걸 <laughs> 제가 들었는데 제가 되게 재밌는 경험을 했어요. 네. 이제 제가 이 채널을 추천해 드리는 이유는 이제 그런 게 있어요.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자꾸 좀 뭔가 좀 거시적으로 이렇게 좀 전체를 넓게 보는, 좋게 말하면 거시적인 것이고, 이제 좀 한마디로 약간 뜬구름 잡는 <laughs> 이제 저는 자꾸 그런 이제 얘기를 하게 되더라고요. 자연스럽게 방향이. 근데 이제 우리 또 맘편한님들 중에서 또 저와 또 결이 다르신 분들은 또 그런 얘기를 이렇게 그런 얘기가 잘 와닿지 않고 조금 크게 이렇게 실용적이지 못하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. 네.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제 또 저를 또 제가 이렇게 사투리를 막 쓰면서 <laughs> 친근하게 또 쉽게 얘기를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또 굉장히 그 점을 좋아해 주시고 또 제 영상을 또 기다려 주시는 분들도 계시다는 걸 제가 다 압니다. 네. <laughs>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. 근데 이제 그 유유자적의 그 채널에 거기는 그 뭐라고 제가 불러야 될지 모르겠는데 유유님이라고 할게요. 네. 그래서 그 유유님께서 그 무의식 정화한 과정을 굉장히 섬세하게 세분화해서 말씀을 잘 해주시더라고요. 그리고 또 제가 가장 마음에, 그냥 제 마음에, 그냥 쉽게 표현하기 위해서 제 마음에 들었다고 할게요. 네. 제 마음에 들었던 점은 그 무의식 정화 영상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무의식 정화와 상관없이 이런 경험들을 하지 못해도 우리는 이 존재 자체로 완벽하다. 그런 말씀을 해주셔서, 아, 이분은 그러니까 속된 말로, 아, 찐이구나. 예. 그렇게 제가 생각을 해서, 그러니까 찐이라는 표현이 참 너무 가벼운 표현이긴 한데, 이제 우리가 어떤, 그러니까 진리라는 게 딱 규정되게 있을 순 없지만, 그냥 쉽게 표현해서 어떤 궁극의 진리적인 차원에서 볼 때는 다 똑같은 말을 해야지 그게 맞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과학을 통해서 접근할 수도 있고 진리에, 또는 종교를 통해서, 또는 철학을 통해서 접근을 할 수도 있고, 접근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경로가 있는데 결국은 그 똑같은 말을 해야 돼요. 왜냐하면 진리는 그 단 하나이기 때문에, 하나라는 표현도 틀렸지만 그 진리의 그 경계라는 것은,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 경계는 다 똑같아야 되거든요. 어디를 통해서 오든, 과학을 통해서 오든, 철학을 통해서 오든, 종교를 통해서 접근하든 결국은 같은 얘기를 해야 되는 게 정상이거든요. 그런 의미로 봤을 때 이제 그 유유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그 제가 체험한 각성한 그 진리와 그 부합한 그런 말씀을, 또 거기에서도 사실은 더 깊이가 단계가 있겠지만 일단은 적어도 그 진리라는 것에 포함되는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조금 제가 안심하고 우리 구독자님들께 추천을 해드릴 수 있겠다라는 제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.
이제 채널 뭐 이미 보고 계시는 분들은 또 아마 틀림없이 도움을 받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, 그분의 말씀이 100% 뭐 맞다 이런 거는 절대 아닙니다. 이제 맞다 틀리다 하는 그런 분별 차원에서 말씀드린 게 아니고 나에게 그냥 도움이 되면 돼요. 이제 우리 맘편한님들께서 그 영상을 접하셔서 정말 나에게 도움이 된다. 그러면 그 채널은 좋은 채널이겠죠. 예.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 그 유유님과 결이 맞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, 또 저와 결이 맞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어느 것이 맞고 어느 것이 틀렸다라고 할 수는 없죠. 근데 이제 저는 이런 유튜브 어떤 영상의 어떤 <laughs> 뭐 편집이나 뭐 이런 거에 있어서 아무것도 저는 지금 이제 제가 공부하지 않아서 죄송합니다. <laughs> 그런 편집 기능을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저는 영상을 찍어서 이렇게 그냥 말로 이렇게 계속 털면서 찍어서 올리는, 저는 그거밖에 못해요. 아, 물론 배우면 할 수 있겠지만, 그런데 이제 그분은 뭐 여러 가지 뭐 이런 또 뭐 싱잉볼 음악이라든지 이런 것도 잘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네. 뭐 그런 다른 유튜브 이제 크리에이터 분들이 다 잘 하시기 때문에 뭐 저 하나 좀 못해도, 예, 괜찮지 않겠습니까? 네, 저의 합리화인가요? <laughs> 죄송합니다. 네. 어쨌든 이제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유유자적님의 채널을 한 두 개인가 세 개를 봤어요. 네. 아, 이거 도움이 좀 되겠다. 우리 구독자님들께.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제 그리고 이제 제가 재밌는 경험을 한 거는 뭐냐면, 이제 거기 뿌리 차크라를 이렇게 좀 깨어나게 하는 또는 뚫어주는 그런 그 싱잉볼 그 명상이 8시간짜리가 있었어요. 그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미 차크라가 다 이제 뭐 뚫려 있는, 열려 있는 이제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저는 조금 이제 집중을 하면 주로 제가 저녁에 잠들기 전에 항상 그 차크라에 집중을 해서 온 몸을 이렇게 또 한번 그런 차크라의 에너지가 잘 열림을 계속 유지, 예, 뭐 열렸다가 닫힐 수도 있잖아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열려 있는 것을 잘 유지할 수 있는 그 저만의 그 또 하는 명상이랄까? 그게 있어요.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차크라 명상이겠죠? 근데 이제 제가 그 차크라가 열린 지 한 이제 저도 한 3년, 3, 4년 정도 되어가기 때문에 조금 저도 이게 지금 약간 약하게 돌아가고 있는 상태거든요. 에너지가. 이제 더 집중을 하면 강하게 돌리고 강하게 느낄 수 있지만 별로 집중하지 <laughs> 않기 때문에 이게 그냥 약하게 이제 돌아가는데, 이제 저녁에 제가 혼자서 이렇게 차크라 명상을 하면 아주 이렇게 그 1번 뿌리 차크라, 그죠? 1번 차크라부터 이렇게 빙글빙글 빙글빙글 이렇게 에너지가 돌아요. 예, 약하게 돌면서 이렇게 정수리까지 이렇게 올라가고, 조금 더 집중하면 이제 제 팔다리가 다 이렇게 이 어떤 에너지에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기, 그죠? 뭐 기공 하시는 분들 기의 이런 순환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몸이 움직이고 또 이렇게 뭐 목이나 온 몸도 이렇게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움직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길게 할 때는 3, 40분, 또 짧게 할 때는 한 10분, 15분 이렇게 한번 에너지를, 기운을 순환시켜주고 제가 잠을 자요. 그러면 굉장히 숙면을 잘 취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냥 저는 그런 용도로, 예. 그냥, 예. 그 정도로 유지하는 용도로 저는 이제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, 제가 그 유유자적님의 그 뿌리 차크라 싱잉볼 명상을 뭐 어떤 건가 싶어서 제가 궁금해서 그거 틀었는데, 와, 진짜 틀자마자 저는 이제 이미 열려있는 상태잖아요. 방금 말씀드렸지만. 와, 몸이 막 미친 듯이 움직이는 거예요. 아, 최근 들어서 진짜 몇 년 만에 진짜 강렬했어요. 제가 처음에 딱 그 차크라가 열릴 때 그렇게 제가 미친 듯이 이렇게, 그때는 훨씬 더 심했죠. 훨씬 더 심하게 이렇게 진짜 막 전기가 팍팍팍팍 치듯이 이렇게 막 밑에서부터 팍팍팍팍 이렇게 막 치고 올라왔는데, 그 이제 지금 이미 열려 있는 상태에서 그 이 뭐라지? 뿌리 차크라를 좀 자극하는 그런 음악을 들어서 그런지, 와, 오늘도 진짜 굉장히 심하게 움직이더라고요. 근데 이제 예전처럼 이렇게 막 뚫는 그런 건 아니고 이미 뚫려 있으니까 계속 이렇게 회전 위주로 막 이렇게 돌아가는데 굉장히 격렬하게 흔들렸어요. 흉내 좀 내볼까? <laughs> 이렇게 제가 흉내 내는 이유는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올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알아두시라고 <laughs> 흉내 내는 겁니다. 제가 평소에는 이게 저 혼자서 이제 하면 그냥 약간 이렇게 흔들흔들흔들 약간 흔들흔들 이제 그냥 요 정도거든요. 그러면서 뭐 약간 이렇게 막 돌고 뭐 이러는데 오늘은 진짜 이랬어요. <laughs> 미친 듯이. 제가 흔드는 게 아니, 그러니까 지금은 제가 흔들었는데 제가 흔드는 게 아니었어요. 이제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내가 흔들면 잘못하면 다쳐요. 내가 내 임의로 이렇게 막 흔들어 제끼면 잘못하면 이렇게 척추나 이런 데 다치거나 삐끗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데 이런 차크라의 기운에 의해서 흔들어 제끼면요. 이게 달라요. 이게 뭐 이렇게 무리 가게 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격렬하지만 굉장히 뭔가가 움직여주는 듯한 뭐 하여튼 그런 느낌? 네. 그래서 오늘 제가 한 격렬하게, 굉장히 격렬하게 그렇게 이제 그 일뿌리 차크라가 움직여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재밌는 경험을 했어요. 그렇게 한 시간까지는 안 했던 것 같고 꽤 길게 했던 것 같습니다. 네. 그래서 한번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그 유유자적님 그 채널 들어가셔서 한번 경험해 보시면 괜찮은 것 같아요. 이제 저는 이미 열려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반응이 격렬하게 온 거고 아무 반응이 올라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그 댓글을 읽어보니까 무서워서 못 듣겠다라는 그런 그 댓글도 있었어요. 근데 제가 너무 그게 잘 이해를 하거든요. 그게 이 뿌리 차크라에 이 온갖 이 두려움이 다 저장돼 있거든요. 우리 뭐 생존, 죽음에 대한 두려움, 뭐 하여튼 이런 것들, 이 생존과 관련된 그 1번 차크라에 생명과 관련된 그 두려움들이 다 저장이 되었기 때문에 그 뿌리 차크라를 딱 자극을 하면 그것들이 이렇게 막 올라오거든요. 그러니까 이 무서워서 못 듣는 거야, 이 음악을. 굉장히 막 저 그 singing bowl 아마 굉장히 무슨 큰 singing bowl로 하시나 봐요. 소리가 굉장히 파워풀하고 저음이면서 둥. <laughs> 그래서 이제 그거를 들으니까 막 내 아뢰야식, 그죠? 내 그 뿌리의 근원에 저장되어 있던 뭐 온갖 두려움들이 이렇게 다 올라오니까 이제 무섭다고 그러시는데 그 좋은 거예요. 그죠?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. 그런 뭐 명상 중에 나타나는 또 어떤 그런 두려움이나 어떤 감정, 어떤 현상들은 다 무조건 좋은 거예요. 무의식이 이제 반응을 했다는 거잖아요. 무의식이 반응하는 것만큼 감사한 일이 어디가 있겠습니까? 그죠? 무의식이 반응을 해야 뭐 정화를 하든지 뭘 하든지 할 거 아니에요. <laughs> 무의식이 막 반응도 하지 않고 너는 암만 거울 명상 해봐라, 뭐 암만 singing bowl 해봐라, 내가 까딱하나 이러고 있으면 이 무의식 정화가 되겠습니까? 안 되죠. 네. 어쨌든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십시오. 이제 그리고 또 이미 뭐 무의식 정화 이런 차원을 떠나서 또 이제 어떤 그 이상의 또 그 너머에 또 그거를 거기에 대한 또 갈증이 있으신 분들은 또 한 번씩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뜬구름 잡는 소리 하잖아요. 그러면 거기에 화두를 걸듯이 그게 과연 어떤 경지일까, 무슨 소리일까 하고 딱 그렇게 집중을 하셔서 계속 이렇게 참구해 나가다 보면 또 어떤 깨달음의 또 순간이 옵니다. 이제 만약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어떤 깨달음에 있어서 과학적인 방법으로 접근을 할 수도 있고 종교나 철학적인 방법으로 접근할 수 있어요. 다 틀린 방법이 아닙니다. 다 그렇게 접근을 하다 보면 궁극적으로 이 만나는 그 근원의 그 지점이 있단 말이에요. 근데 만약에 그 단계가 1단계에서 뭐 10단계가 있다. 그러면 이제 이 깨달음의 영역은 이렇게 우리가 뭐 1단계 격파하고 2단계, 3단계 이렇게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씩 해서 10단계를 가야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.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. 1단계에서 바로 깨달음 영역으로 진입을 할 수도 있고 뭐 3단계, 5단계, 1, 2, 3, 4 차례대로 하는 게 아니라 나 1단계 하고 그 다음 바로 5단계로 또 갈 수도 있고 이거는 유형의 것이 유위법이 아니거든요. 정해진 어떤 뭐가 있는 법이 아니고 무위법이기 때문에 말이나 생각이나 이런 글로서 도달할 수 없는 그런 그런 경지이기 때문에 쉽다면 굉장히 쉬운 방법, 모든 단계를 다 생략하고도 바로 깨달음 자리로 들어갈 수 있는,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지금 깨달음을 어떻게 추구하시는 그런 분들은 낙심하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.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 다 이 단계 모두 거쳐야 갈 수 있는 그런 게 절대 아니란 말입니다. 그렇지만 내가 어느 단계에서 바로 깨달음을 갈지는 모르기 때문에 해보시는 거예요. 1단계도 해보고 2단계도 해보고 3단계도 해보고 거기에 이제 포함된 것들이 거울 명상, 무의식 정화, 뭐 차크라 명상, 뭐 위빠사나 뭐 다 있겠죠. 예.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씩 해 나가면서 깨달음의 그런 경지를 체득하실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무의식 정화와 상관없이 우리는 이미 깨달아 있는 존재다. 그래서 그것을 각성만 하시면 된다라고 이제 늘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은 그냥 제가 이렇게 가볍게 <laughs> 가볍게 이제 그 무의식 정화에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채널을 하나 이제 추천해 드리고자 드렸습니다. 네. 또 이제 제가 드릴 수 있는 또 어떤 저만의 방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또 무의식 정화 방법이나 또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또 다른 영상으로 또 말씀을 드릴 거고, 근데 그 유유자적님만큼 저는 이렇게 섬세하게 세분화해서 말씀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사실은 똑같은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. 근데 그 유유자적님께서 지금 하시는 말씀이 제 영상의 초창기 영상들에 사실은 다 들어가 있어요. 제 경험으로 저는 녹여낸 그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제 초창기 영상을 보셔도 되고, 또 이제 저는 이제 그냥 막 이런 체계적이지 않게 그냥 막 생각나는 대로 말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조금 더 체계적으로 무의식 정화를 하고 싶다 하시면 그 유유자적님 영상을 좀 보시면서, 그리고 우리 김상훈 선생님의 거울 명상을 이렇게 접목을 해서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저는 점점 좀 결이 약간 좀 다른 결로 가고 있거든요. <laughs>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눈치를 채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렇게 약간 좀 약간 말하자면 이렇게 법상스님과로 약간 가고 있어요. 저는.
이제 제 베이스가 불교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런 것 같은데, 이제 법상 스님이나 저 같은 경우는 이 우리가 이렇게 이 피아노 이제 레슨을 받아보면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, 이런 그 젊은 선생님들, 이제 금방 이제 해외에서 막 이렇게 유학하고 들어와서 20대, 30, 뭐 30대, 40대 젊은 선생님들은 이 스킬적인 면을 되게 많이 어, 가르쳐 주시거든요. 뭐 여기는 여기는 여리게 치고 여기는 세게 치고 여기는 다 뭐 다이나믹하게 뭐 여기는 어떤 감정을 넣어서 뭐 여기는 이렇게 하고, 근데 그렇게 가르쳐 줄 수밖에 없어요. 왜냐면 그렇게 해야 입시를 우리가 음대 입시를 볼 수 있고 또 대학교를 들어가서 또 점수를 실기 전공 점수를 잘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스킬적인 면으로 가르쳐 주시는 거죠. 또 그게 또 도움이 돼요. 그런 한참 배우는 단계에 있어서는. 그런데 이제 어느 순간 어느 경지에 오르신 어떤 대가, 막 진짜 60대, 70대, 80대 그런 대가들은 레슨을 할 때 그렇게 레슨을 안 하시죠. 뭐 이제 한마디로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. 너가 음악을 연주하지 말고 음악이 너를 연주하게 해라. 뭐 이런 식으로. 뭐 아니면 뭐 베토벤과 대화를 해라. 뭐 이런 식으로 진짜 그야말로 뜬구름 잡는 듯한 말씀을 하시는데, 이제 그게 이제 이런 그 어떤 그 경지에 도달하신 분들은 아, 뭐 여기를 뭐 세게 치고 여기를 작게 치고 뭐 여기는 이렇게 치고 여기는 부드럽게 치고 이런 것들을 이미 다 뛰어넘으신 거죠. 예. 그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게 아니라 그게 당연히 베이직으로 깔려 있어야 되죠. 예. 그런 스킬들은 베이직으로 깔려 있고 이제는 거기 그 스킬에서 머물러 있지 말고 떠나서 이제 더 이렇게 어 그 이제 좀 넓게 진짜 음악을 만나라. 이제 그런 그 저는 그런 이제 자꾸 그쪽으로 제 얘기가 자꾸 흐르고 있어서 그래서 제가 오늘은 유유자적님 같은 그런 세분화해서 이제 알려드리는 그런 채널을 꼭 소개를 한번 해드리고 싶었습니다. 네, 그럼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